다 너무 좋았어요. 그냥 런던에 있는 것만으로도.
정말 가고 싶었는데 마침 이런 이벤트를 알게 돼서
예, 저희는 어, 이번에 영국 그 아트 투어를 다녀온 투게더 팀의 손천수.
엄민경입니다.
괜찮았어요. 특히 영국에 사실 이제 도로 폭이 굉장히 좁거든요. 그래서 큐엠쓰리보다 조금 더 컸다라면 굉장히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, 초행자들에게도 운전하기 적당한 사이즈였고 드라이브 감이나 뭐 전체적으로 되게 만족스러웠던, 예. 한국 와서도 큐엠쓰리 괜찮네 해가지고 이걸 한번 타볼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예, 고민 중에 있습니다. 같이 되게 즐거웠던 거는 그래피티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말만 들었지 어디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현지에서, 그것도 아트의 중심인 영국에서 거기서 직접 이렇게 했다라는 게 되게 의미가 있었고 굉장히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예. Falling in Love. 사랑을 시작하는 순간이 가장 설레이는 순간이거든요. 큐엠쓰리를 처음 만났고, 그 다음에 처음 우리가 꿈꾸던 곳에 가서 처음으로 이제 드라이빙을 했고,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설레었는데, 그 설레인다라는 단어를 표현하기에 가장 좋은 게 Falling in Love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
큐엠쓰리와 함께 <laughs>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.
가자.
<laughs>